있어요.
횟, 횃불, 횃불 만들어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잠깐만.
그러게요. 저도 몰라요.
어떤
야, 해버리면
시안님 왜 죽어서?
이야! 누가 나 때렸냐?
너 안 때렸다.
오케이.
시작!
다들 움직이지 말고 스탑.
뭐야, 뭐야, put your hands up 하는데요? Put your
어, 됐다.
일단 앞에
hands up, put your hands up.
Yo, 디제이!
저 해.
야, Drop the beat!
뭐야, 뭐야, 뭐야.
그렇죠.
아,
꺾는 거는 이제 선 했을 때 오른쪽 클릭하면서 꺾어.
이거 야, 팔,
오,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오른쪽 클릭으로
나한테
오, 야,
꺾으시면 돼요.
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어, 약간 좀, 좀
아!
범규.
재밌겠다.
일강! 일강, fuck you.
Hey man, hey fuck you.
<laughs> 시안, fuck you.
뭐야, 저거 방향 어떻게 바꿔? 아.
헤이, 뭐?
넘겨, 넘겨.
일어나고요.
자, 오늘 할 게임 네, 핸드 시뮬레이터 서바이벌이고요.
shift가 앉는 거고. 아, 예, 예.
핸, 핸드 시뮬에서 파생돼가지고 나온 게임입니다. 처음을 보면은 뭐 다양한 뭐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걸 조합하고 사용을 해가지고 살아나가면 되고요. 뭐 보면 야생동물 많거든요. 발 조심하시고 어,
와.
이거 최종, 최종 목적이 뭔가요?
최종 목적은 여객선이 지나가거든요.
네.
뭐냐 세워가지고 <laughs>
죽여요?
아니.
그냥 죽여서 뺏어버리는 건가요?
야, 이 구조 요청해야지.
요! 갱스터요!
구조, 구조 요청을 해서 빠져나가는 게 목적입니다.
아니, 미친.
어.
야, 팬티 다섯 명 입은 사람한테 구조해달라고 하면 무슨 느낌일까, 사람들.
<laughs> 나
<laughs>
팬티 여섯 명이서.
도망간다.
나 돌 주웠어.
손 다죠. 시프트요.
어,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어떤가요?
제가.
시프트, 시프트.
어?
아.
일로 와봐.
너 뭐 하냐?
조맹구리 일로 와봐.
야, 너 빨리 주목해.
어디, 어디.
알았어. 어떻게
뚝배기, 뚝배기, 이 뚝배기.
아! 아, 나 진짜! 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은미호 일로 와.
너 뭐하냐?
뚝배기를 깨버릴까 보다 그냥.
이게 맞아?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이건.
아, 됐다. 아, 죽었다. 이걸로 어떻게 때렸어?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주워요?
그냥 대충 휘두르니까 때려지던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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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어떻게 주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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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야, 반피 달았어. 미쳤어?
이거 어떻게 주워?
반피 까였어, 미친놈아. 야, 미친 여자야, 반피 까였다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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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이 개!
어?
뭐야, 이거 깬 거예요?
어디 어디?
어?
아, 깬 거예요 이거.
아니, 대가리로 깨면 어떡해.
오. 머리를 깨지 말고 코코넛을 깨, 이 사람들아.
아니, 내 대가리로 깨면 어떡해.
뚝배기를 깨지 말고.
아니, 어떤 코코넛을 대가리로 깨.
미쳤나?
아니.
야!
아, <laughs> 잠깐만.
잡아.
님들 이거 오른쪽 위에 여섯, 여섯 명 살아있다는 거 보니까 이거 배그 같거든요? 한 명 남으면 이기는 거가 봄. 를 깨버릴까 보다 그냥.
이게 맞아? 돌을 들었는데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돌 떨어졌다.
때려.
이거는 뭘, 뭘 해야 되는데 이거.
때려. 때려.
뭐 제, 뭐 제작 탭이 있는 것도 아니야.
때려.
잠깐만요. 일강님 잠깐만요.
뭐, 어떻게 이거?
그렇지 마세요.
때려.
잠깐만요. 저 할 말이 있어요.
시온님.
잠깐만.
때려. 시온님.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잠깐만.
시온님.
아니 지금 팔이 꺾였어.
때려. 아니.
이러면 때, 이러면 때려지는 거임?
됐다 됐다 됐다.
시온님. 아니, 내 대가리를 때리면 어떡해, 야.
오, 어, 야, 야. 어, 야, 내가 맞았어.
어! 역시 두 손가락이면 충분하지.
먹어봐요.
아!
입에 입에 대줄게.
어? 어?
어?
뭐? 나 가버렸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사람이 죽었어. 살인 사건이야. 살인 사건이야.
뭐야?
사람이 죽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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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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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나 죽었어.
어? 왜, 왜 죽었어요?
야, 이거.
나 죽었어. 지나갈.
에스에이엑스 섹스.
고고! 고고!
고고.
자, 우리, 저희 이제 원시인에서 좀 벗어나야겠죠. 섬을 보면은 우리 나뭇가지가 있어요.
네.
나뭇가지.
네.
작은 나뭇가지들이 있는데 그거, 그걸 다섯 개 모아와야 돼요.
아, 다섯 개요? 하고 또 뭐 필요해요?
돌 두 개.
야!
돌 두 개? 돌 두 개랑 나무 다섯 개를 구해봅시다, 빨리.
돌 다섯 개?
네, 돌, 아니, 돌 두 개랑 나무 다섯 개.
아, 돌 한 개 구해왔어요.
나무는 어떻게 들고 와요?
방금 스폰 장소에다가 모여서 떨궈 놓읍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잠깐만, 나 죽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벌 있어!
벌?
어?
그치?
어, 벌, 벌, 벌써 들려.
어, 뭐야, 나무 날았어.
버려, 피해요? <laughs> 아니, 피하세요.
벌 끝까지.
뭐야, 벌써 뭐야, 이거?
아, 나 답답해 죽어.
어, 개 답답해. 어, 어서오세요. 어, 근데, 그 바람 될것 같아요.
뭐야?
에이, 돌 하나 캐치.
어? 아니, 나무를 못 주워, 애가.
아,
나무 아니야, 이거?
됐다.
아, 아,
뭐, 주웠나? 주운 거야?
어, 주웠다, 나무. 나무 여기다 두면 돼요?
나무 큰 거여야 돼요?
나무 어디다 놔야 돼요?
모르겠는데요. 그냥 이거 있길래 주웠는데요.
거기, 거기 나요.
나무.
뭐야, 이거?
그 나무,
어, 여기다 놓으래요.
나무 주워?
그 나무는 또 뭐야?
나무,
나무 주워?
아, 이 나무야? 나 이건 줄 알고 갖고 왔는데?
이 나무 아니야?
레게노. <laughs>
아니에요. 작은 거 맞아요. 작은 거 맞아요, 여러분.
뭐야?
이 나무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무, 네, 네, 작은 거 가져와야 돼요.
아니에요?
저거, 저걸, 저걸 또 찍어야 돼.
아, 작은 거.
아, 저기요.
네.
어?
방해하지 마요.
저거는 우리한테 조금 일러요.
그 작은 거 주워옵시다.
아, 님들, 나 갖고 왔어요!
작은 거 저쪽 해변에 있던데.
구독.
어, 헉, 저,
잡았다. 들어.
어, 야, 방금 깨졌어, 깨졌어, 깨, 방금 깨졌어!
됐어, 됐어. 뛰어, 뛰어, 뛰어.
어, 깼어, 깼어, 깼어!
이거 자꾸 깨야 되지 않아?
뭐가, 뭐가?
오.
잠시만 내가 깨볼게.
오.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오.
아, 아 비켜봐.
돌도 깨져요?
<laughs> 좀 비켜봐.
오.
오, 잠깐만, 깼는데?
어, 나무 갖고 왔어.
나, 뭐야, 나무야, 이거?
아니 머리 좀 치워버려.
어이구.
오, 야, 맞아.
반짝거린다고.
레전드 뭐야? 여기 뭐해?
머리 나가, 나가. 저기요, 여기 식당
맞아, 맞아. 이거 나무 개새끼.
여기 외부 조리구석 있는데
어, 깼다, 깼다.
여기
어? 어, 아파!
아니 머리.
여러분, 여러분 무덤이에요.
아파!
어.
와, 이거 씨.
어, 나 뭐야? 나 나무 계좌 이렇게 뭐야?
도망가!
나무 개새끼 뭐야? 아니, 뭐해 거기?
도망가!
야, 죽여버린다.
야, 나 또 개꿀맛!
아니 미친. 아니 미친.
아, 야자수 뺏겼어.
그래서 이제 우린 뭘 해야 하죠?
나무를 이제 뭐예요?
야자수 뺏겼어.
나무로 이거 뭐 지어야 합니까 여기다가?
다음 장면.
저?
아, 이 나무가 아니에요?
이거 누구 혹시 그 혹시 여기에 기독교 있나요?
나 이거 어...
<laughs>
<laughs> 에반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 그거 우리
여기 혹시 기독교
성경.
무덤이에요, 무덤.
오,
있나요?
십자가 아니라 무덤이래 저거.
씨, 안 좋아져, 씨.
네.
그 나무에다가 그 개구리 지방 바르면 횃불 만들 수 있어요.
어!
회, 횃불, 횃불 만들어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어! 아, 잠깐만요.
그러게요. 저도 몰라요.
야,
어떻게.
시안님 왜 죽어서?
해버리면
이야!
<laughs> 나 안 때렸다.
누가 나 때렸냐!
나 안 때렸다 진짜.
아, 뭐야?
그래도 그만해. 거기 나무 좀 주워 이 새끼들아.
아니 나
깼어,
<laughs>
야자 깨고
잡았다.
식량, 식량, 식량.
있었어. 아!
잡았어요, 잡았어.
일로 와.
어?
저기요, 저, 아니.
야.
야, 한 명 죽었는데?
<laughs> 누구 죽었어?
그, 그 저라고요.